자, 지금 보시는 이 주식은요, 십일월 이십날 오십삼만 구천 원 고점을 찍고 그때부터 주가가 밀렸는데 심지어 저점까지 이탈해 줬는데 여기를 바로 회복해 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수렴이 정배열되면서 다시 한번 주가가 사십만 원대에서부터 지금 오십만 원을 지금 회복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월요일이라도 이렇게 앞전에 고점을 뚫어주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현재가 오십일만 오천 원인데 저는 목표가가 칠십만 원도 가능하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주식의 이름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철입니다. 요즘 에이아이 산업이 급격하게 커지면서 전력설비 투자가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일일부터 에이아이 전력 수요 급증, 직접 발전 설비 갖추는 기업들이 더 많아질 것. 그리고 최근에도 보시면 이렇게 십이월 오일날 전력 없으면 에이아이도 없다. 그만큼 에이아이 산업으로 인해서 전력 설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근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전력 설비 관련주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근데 지금 외인과 기관에서 쓸어담고 있는 주식이 있는데요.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를 만들어 줄 수 있겠죠. 이미 수급은 들어왔고 재료는 확인이 됐고 남은 건 미친 급등만 남아 있습니다. 바로 상승 출발 일보 직전 전력설비 베스트 쓰리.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 단 일 초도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 보시고요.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제가 종목을 잘 선별하는지 앞전에 소개해드린 종목이 상승이 나왔는지 딱 일 분만 체크하고 가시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십일월 삼십날 바로 딱 일주일 전에 조회수가 무려 삼천육백 회, 진짜 많이 보시죠. 그리고 좋아요도 보시면 진짜 많이 눌러주시고 삼백 개 이상이나. 제가 이때 우리 큐렉소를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상승이 나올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이때 한 번 더 여기까지 눌릴 순 있지만 월요일부터 만약에 상승을 준다, 그럼 따라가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지금 보시는 게 큐렉소 차트인데, 자, 여기 때가 제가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날. 그럼 제가 일요일 날 영상을 찍었겠죠. 자, 그럼 얘네가 먼저 그 다음날 이렇게 상승을 줬냐? 바로 얘네 상승 줬습니다. 그럼 따라갔으면 어떻게 됐어요? 쫙쫙 올라가잖아요. 자, 그럼 그 폭이 어떻게 돼요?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무려 이십일 퍼센트. 대박이었죠. 자, 진짜 막말로 천만 원만 매수했어도 삼 일 만에 이백만 원을 지금 벌 수 있었던 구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제 영상을 보고 매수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그때 고영도 말씀을 드렸죠. 고영이 그때 이렇게 먼저 상승이 나왔다 해서 쫄지 말라고. 제가 이때도 분봉 차트 설명해 드리면서 먼저 상승이 나온다, 그럼 매수 한번 해보세요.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거 확실히 보이시죠? 자, 고영이 그때 십이월 이십팔일이었습니다. 이때가. 그리고 제가 영상 찍은 날이 삼십일이었죠. 자, 이때 보세요. 십이월 일일부터 미친 상승이 이렇게 나온 거. 자, 이때도 보시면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이십일 퍼센트 이렇게 완벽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제 영상 보고 매수하시고 수익 났어요, 수익 감사하다고 계속적으로 답글을 달아주시더라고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제 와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면요, 매수 못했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뭘 도와드리고 있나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구독자 이만 오천팔백 분에게 엄청나게 많죠. 큐렉소도 보시면 제가 십이월 이일날 만 삼천 원에 매수 추천 드린 거 눈에 보이시죠? 자, 그럼 이때도 보시면 이렇게 하루 만에 십이월 삼일 구 퍼센트 상승 나온 거 큐렉소, 이렇게 제가 모니터링 하면서 주가가 밀리지 않고 완벽한 타이밍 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영도 보시면 제가 십이월 일일날 영철이 특급 시그니처로 이렇게 현재가 이만 육천이백 원에 매수 추천드린 거, 그날이 언제겠습니까? 십이월 일일날 종가 이만 육천이백 원 딱 여기 딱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이렇게 공부방에서는 완벽한 타이밍 때 드리고 있습니다. 저걸 보고 매수만 하셨더라도 십이 퍼센트 단 이틀 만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기 전이나 찍긴 후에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이렇게 딱 차트 올려드리면서, 아, 그러다 보니 진짜 구독자가 매일 늘더라고요. 꾸준한 수익을 도와드리니까. 자, 그러면 오늘도 제가 전력설비 베스트 쓰리 종목 소개해 드릴 텐데, 이렇게 저랑 같이 매수하시고 추후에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사칭은 꼭 신고해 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종목 선별을 조금 잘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내일 급등 나올 세 종목. 자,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LS일렉트릭인데요. 자, 이 차트 보시면 완전히 진짜 이 세력들이 주가 조정을 진짜 잘한다. 자, 이때 보시면 주가가 미치도록 올라오고 한번 쭉 밀죠. 신고가를 찍었으니까. 근데 또다시 주가가 올라왔을 때 신고가 찍었을 때 또 얼마나 이 관심 없던 애들이 매수했겠습니까? 돌파 매매. 근데 걔네들을 또 턴다는 거예요. 근데 앞전에 볼 수 없는 갭상승이 나왔죠. 자, 그럼 이때는 진짜 많이 달라들었을 거야 아마. 진짜 많이. 어, 아침부터 무려 주가를 칠 퍼센트 띄우고 십삼 퍼센트까지 주가를 올렸으니까. 근데 거기서부터 무려 주가를 쭉 뺀다는 거예요. 오십만 원대부터 사십만 원대까지. 그 폭이 약 이십 퍼센트 이상 넘어요. 여기 보시면 어, 여기서 여기까지. 근데 그거를 지금 여기 저점을 깼는데도 말아 올려주고 이십일선에 올라타서 지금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윗꼬리 나오고 좀 음봉이 나오고 어느 정도 거래량 실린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조정이 크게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 윗꼬리 만들고 벌써 며칠입니까? 어? 약 십 일 만에 지금 다시 한번 회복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십 일 만에. 자, 그럼 이 주식이 끝났을까요? 자, 보세요. 이렇게 이틀 전만 해도 이렇게 엘에스일렉트릭은 초고압 변압기 생산 능력 세 배 확대를 늘리겠다. 어디에서? 바로 부산 사업장 제이 산 생산 준공. 얼마나 연간 육천억 규모로 세 배. 자, 그럼 지금 주가가 여기를 딱 뚫기 일보 직전까지 왔죠. 자, 어떻게 보면 지금 세 번 털었습니다. 자, 이때도 보시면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세 번. 자, 그럼 이런 주식이 지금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할 확률이 그만큼 더 높아졌죠. 자, 지금 구간은 이렇게 이제는 이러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렇게 분봉상 보셔도 앞전에 여기 엄청나게 거래량 터진 날, 그때 한번 이렇게 주가를 쫙 올리고 엄청나게 하루 만에 이렇게 쫙 뺐죠. 자, 그럼 이 구간에서 우리 세력들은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어떤 준비냐? 이러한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준비. 자, 이렇게 주가를 빠르게 돌려 세운다는 건요, 다음 주부터 바로 월요일부터 전력설비 쪽에 엄청난 수급이 쏠려서 전력설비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주가를 올릴 확률도 지금 더욱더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다들 아시잖아요. 이렇게 조정 나오면요, 굉장히 시간 걸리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근데 얘네 보세요. 바로 돌아설잖아요 지금. 그리고 분봉상 보셔도 굉장히 이 추세 추세 어, 아주 단단하게 아주 단단하게 올라가죠. 저는 그럼 이 추세가 무너지지 않을 때 저는 매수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무너져도 무너져도 바로 또 회복해 줄 때, 그리고 이 양봉만 지킨다면요, 저는 올라갈 확률이 더욱더 더욱더 높아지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또 얘네 여기까지 올라오고 만약에 월요일부터 전력설비 쪽에 수급이 안 쏠리면은 한 번 더 바닥을 체크하고 요렇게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월요일부터 계속 모니터링 하다가 완벽한 타이밍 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떤 식으로? 바로 여기 십이월 삼일 인벤티지 칠만 칠천 원에 매수 추천인 거 확인되시죠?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보시는 게 인벤티지 랩 차트인데요. 제가 칠만 칠천 원에 선거놨어요. 제가 십이월 삼일날 왜 인벤티지 랩을 칠만 칠천 원에 매수 추천 드렸을까요? 앞전에 여기 완벽하게 돌파할 때 매수 추천이 들어간 거예요. 바로 돌파 매매라고 하죠. 그래서 그 다음날 어떻게 됐어요? 우리 인벤티지 랩 십이월 사일날 인벤티지 랩 이십육 퍼센트 올라간 거. 제가 이렇게 계속 모니터링 하다가 완벽한 타이밍 때 이렇게 공부방에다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하루 만에 이렇게 이십육 퍼센트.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우리 구독자 이만 오천팔백 분에게 엄청 많이 늘고 있죠? 아, 이걸 드셨어야 되는데 진짜 아쉽죠? 하루 만에 이렇게 막 엄청나게 폭등 나오고. 근데 제가 또 이런 거를 이때만 드리겠습니까? 앞으로도 꾸준하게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저랑 같이 LS일렉트릭 월요일부터 계속 모니터링 하다가 완벽한 타이밍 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하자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그때 한번 매수 공략 해보시면은 확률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근데 제 영상 보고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종목 갑니다. 두 번째 종목은 바로 보성파워텍인데요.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얘네 차트 보시면 굉장히 지저분해요. 어, 어떤 게 지저분하면 어, 윗꼬리 만들면 빼고 윗꼬리 만들면 빼고 윗꼬리 만들면 빼고 이런 식으로 개미가 탑승할 때마다 빼고 빼면서 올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도 보시면 앞전에 고점을 완벽히 돌파 후 바로 밀어버리죠. 근데 밀었는데 지금 계속 윗꼬리 만들면 빼고 윗꼬리 만들고 빼고 윗꼬리 만들고 빼는데 결국엔 어떻게 돼요? 주가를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자, 그리고 이렇게 큰 틀로 봤을 때 얘네가 여기에 매물대 있잖아요. 얘네 매물대를 지금 이 구간에서 완벽히 다 소화해 준 거 확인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매집을 했구나, 이런 거를 우리 주주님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 여기 보시면 이천백 원까지 주가를 앞전에 저점까지 완벽히 다 이탈을 시킨 후 그때부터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간 거 확인되실까요? 근데 이때도 보시면 계속 털면서 올라갔다는 거예요. 계속 털면서. 근데 추세는 이렇게 굉장히 좋게. 자, 그럼 이렇게 차례대로 매물대를 소화해주면서 소화해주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 매물대를 어디를 지금 소화해주고 있나요? 바로 여기 앞전에 여기 고점 여기 요 라인을 지금 소화해줬잖아요 이때. 자, 그리고 이렇게 뉴스만 보셔도 원자력 관련주에서도 이렇게 보성파워텍을 언급하고 또 에이아이 시대에 보이지 않는 강자 누구겠습니까? 우리 보성파워텍. 그리고 지금 전력기자재 전문 기업인 바로 보성파워텍이 순매수 오 위까지 올렸다는 거예요 지금 외국인들이. 그러면 이제 여기에 매물대를 소화해 주러 갈 확률이 그만큼 더 높아지겠죠. 그리고 지금 더욱더 중요한 건 이렇게 크게 한번 시세를 뽑아주고 횡보가 나올 때 이렇게 크게 한 번씩 올라간다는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횡보라고 크게 한 번씩 올라가고. 자, 그럼 지금 구간도 충분히 윗꼬리 만들면서 주가를 쭉 밀릴 수 있는데 이 양봉의 지금 시가 라인과 이 고점 라인을 완벽히 지켜주면서 이 횡보가 지금 시작되잖아요. 횡보가 시작되고. 근데 어떻게 돼요? 추세가 지금 올라가고 있다. 수렴이 정배열되고 있다. 이 구간에서 언제라도 이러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월요일부터 우리가 이 보성파워텍 집중하셔야겠죠. 얘네는 한번 뽑아주면요 이십 퍼센트는 급등으로 나오는 애들이기 때문에 언제라도 여기 구간에서 이러한 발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분봉상 보셔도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횡보가 나왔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때는 횡보, 이 파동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 그냥 빠져요. 올라가면 그냥 빠지고 올라가면 빠집니다. 근데 지금 틀린 게 뭐냐? 주가가 밀리지 않고 추세 상단과 하단을 계속 맞으면서 맞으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확인되시죠? 자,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을 놓칠 수 없는 거 다들 느껴지시나요? 기존과 다르잖아요. 얘네는 이 추세가 이렇게 꺾기 그냥 꺾여버리잖아요. 자, 그럼 제가 또 이 보성파워텍 월요일부터 지속적인 모니터링 후 주가가 밀리지 않고 호가창이 굉장히 안정이 될 때요. 공부방에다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떤 식으로 바로 이렇게 십이월 일일 날 링크솔루션 삼만 육천 원에 매수 추천된 거 확인되시죠? 이 링크솔루션이 십이월 일일이 언제냐? 바로 이날입니다. 완전히 여기 상승 초입날. 어, 링크솔루션. 자, 보성 파워텍처럼 이 완전히 이 수렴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이 링크솔루션도. 제가 이때 매수 추천 왜 드렸겠어요? 어, 이때부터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만에 무려 오십 퍼센트 상승 나온 거 확인되시죠? 이렇게 재료가 있고 수급이 쏠리고 주가가 방어가 될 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월요일부터 보성파워텍 계속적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하자고 말씀드릴 건데요. 저랑 같이 우리 보성파워텍 매수하실 분들 공부방 들어오시면요, 제가 완벽한 타이밍 때 올려드릴 테니까요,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바로 한전 케이피에스. 자, 이 한전 케이피에스도 진짜 좋습니다. 일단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한전 케이피에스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와 해외 발전 사업을 지금 공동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럼 굉장히 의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일단은 대장이잖아요. 자, 근데 한전 케이피에스가 굉장히 매력적인 게 뭡니까? 아직 덜 출발했다는 거예요. 덜 출발한 거. 자, 얘네 보세요. 기존에 사만 원부터 십삼만 원까지 주가를 약간 세 배 이상 주가를 올리고 그때부터 아주 아주 반등 없이 반등 없이 원점으로 내려 꽂았잖아요. 근데 지금 어 뭐가 계속 들어오나요? 어, 바닥서부터 어 바닥서부터 뭐가 들어와요? 거래량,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계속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세력들이 이 바닥서부터 매집을 꾸준하게 했다는 거겠죠. 왜? 지금 주가를 올려주고 있잖아요. 기존과 다르게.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우리 한전 케이피에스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떨어지면요, 떨어지면요 주가도 떨어집니다. 근데 이십육 년과 이십칠 년에 당기순이익과 영업이익이 올라간대요. 그럼 우리 한전 케이피에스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일단 더 생긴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주가를 이렇게 올리고 저점을 한번 이탈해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점을 바로 회복해 준 거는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잖아요. 세력이. 그리고 여기 바닥을 지금 만들어 줬잖아요. 그리고 다시 돌려 세우죠. 그러면 지금 금리 인하 지금 십일월, 십이월 달에 기대감도 남아있고 우리 한전 케이피에스도 이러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십일선도 이렇게 이탈했다가 바로 이렇게 타주잖아요. 지지하면서 타주면서 올라가는 거. 자, 그리고 분봉상 보셔도 어, 굉장히 거래량이 없다가 바로 금요일날 엄청나게 터진 거 확실히 보이시죠? 그럼 이 세력들이 지금 돈을 썼잖아요.
금요일날. 자, 보세요. 이렇게 준비 기간이 끝나니까 어, 주가가 이렇게 계속 이런 식으로 올리죠. 계속 이런 식으로. 어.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 이 구간이 어떻게 보면 밀지 않은 매수 포인트가 되겠죠. 이 구간에서. 자, 근데 이 양봉을 만약에 못 지킨다. 그럼 한 번 더 눌렸다가 이렇게 이십일선 터치 후 또다시 여기서 지지되고 여기서도 출발할 수 있는 완벽한 구간입니다. 지금이. 어, 먼저 먼저 이제 단기적으로 빨리 뽑아줄 거냐, 아니면 한 번 더 지지되고 바닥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이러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럼 또 제가 월요일부터 우리 한전 케이피에스 모니터링 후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공방에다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떤 식으로? 바로 여기 코리아 서키트 십일월 일일날 삼만 사천오백 원에 매수 추천드린 거. 자, 이 코리아 서키트도 제가 왜 드렸겠습니까? 주가 앞에 고점을 완벽히 돌파했는데 주가가 충분히 이렇게 윗꼬리 달면서 쭉 빠질 수 있는데 완벽히 지켜줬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삼만 사천 원에 매수 추천 드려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만에 이렇게 십삼 퍼센트 상승 나온 거 확인되시죠? 이런 식으로 제가 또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럼 저랑 같이 한전 케이피에스 매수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고요. 사칭은 꼭 신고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오늘 베스트 쓰리 종목 가져왔는데 확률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가져왔으니까요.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완벽한 타이밍 때 한번 매수 한번 해보시면요. 그만큼 확률적으로 수익 낼 확률이 더 높아지니까요. 꼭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요. 기존에 이렇게 전력 설비가 조금 주가가 밀리지만 다시 한번 이제 어쩔 수 없이 세력들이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도 그만큼 높아지니까요. 꼭 우리가 추적을 해야 되고요. 제가 어떻게 이렇게 이러한 종목들 다 상승 초입 때 매수 추천한 그 근거가 있는데요. 그 포인트 시작부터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매수할 때 세력의 스타일을 아셔야 되는데 어떤 스타일인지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주식은 종목마다 파동이 굉장히 다릅니다. 어떤 종목이 이렇게 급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 종목도 있고 어떤 종목은 이렇게 잔잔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저점 매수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만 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다들 아시죠? 얘네 종목 상승 초입에 매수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간혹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한번 매수하면 주가 그 다음부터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람 심리가 주가가 맨날 빨간불이고 주가가 올라왔을 때 매수하면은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보통 상승할 때 매수를 하는데 결국 주가는요 조정이 옵니다. 근데 막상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요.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공포에 매수한 사람들이 승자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바로 이때 매수했는데 제가 이때 왜 매수했는지 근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크게 한번 조정을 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왔다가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조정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전에 저점도 깼고, 보통 앞전에 저점을 깨면은 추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세력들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을 회복해 줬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도 보시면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줬을 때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조정이 왔는데 저점을 이탈했는데 그걸 다시 회복해 줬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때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구월 삼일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십육만 사천칠백오십 원에 열두 시 삼십사 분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실까요? 구월 삼일 바로 이때입니다. 상승 초입 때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저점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이때. 그래서 구월 삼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약 한 달간 오십팔 퍼센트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희는 이러한 준비를 팔월 십사일부터 했습니다. 삼 분기는 반도체 시간이다. 일 분기부터 지속적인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뭐 원익 아이피에스, 이수페타시스, 뭐 티엘비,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 드렸고, 삼 분기부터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반도체 부분을 준비하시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약주 현금화하고 우리는 구월 달에 원익 아이피에스나 뭐 이수페타시스, 티엘비 이런 반도체 종목을 아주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팔월 달부터 준비하고 구월 달에 매수하고, 자, 여기 보시면 원익 아이피에스도 다 잡아드린 거예요. 팔월 달부터 팔월 십일일, 구월 십일, 뭐 사만 원대, 뭐 사만 팔천 원대 보이시죠? 이때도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깼죠. 그리고 V자 형태로 말아 올려주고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구월 십날 원익 아이피에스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바로 이때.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해 줬는데 또다시 조정이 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점을 또 깼죠? 근데 그걸 또 말아 올려줬죠? V자로. 그럼 그 다음날이 언제냐? 구월 삼십일입니다. 원익 아이피에스. 그래서 구월 십날과 구월 삼십날 원익 아이피에스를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이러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주가가 잔잔하게 흘러가고 거래량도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뭐가 들어옵니까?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수 타이밍을 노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단기간에 삼십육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구월 십이일 날 테스도 왜 매수 추천을 드렸냐면은 구월 십이일이 이렇게 큰 양봉 나왔을 텐데 제가 삼만 이천팔백 원에 선근 거 보이시죠? 앞전에 고점 라인.
이때 보시면 우리 세력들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 매집을 했고 앞전에 고점을 이때 딱 뚫어줬죠. 근데 주가가 밀리지 않았는데 아침부터 엄청나게 분봉 차트 보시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때 세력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해주더라고요. 보이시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대금도 터지고, 제가 이러한 종목을 매일 체크하면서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구월 십이일 테스 이렇게 딱 보여드리잖아요. 삼만 육천 원 지금 세력들 들어왔다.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시라고. 자, 그럼 삼만 육천 원 부근부터 시월 이일까지 이십칠 퍼센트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연도 주식시장 경험해보셨죠? 조선주 올라가고 바이오주 올라가고 전력주 올라가고 로봇주 올라가고 반도체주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테마가 다 변경이 됩니다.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마지막으로 지금 반도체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의 흐름을 정말로 잘 아시는 사람의 영상을 보셔야 되고 그에 맞게 따라가셔야 꾸준한 수익이 나실 겁니다. 제가 이런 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만 천 명인 거예요. 저랑 같이 우리 남은 이천이십오 년 같이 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저희 공부방은 시장의 흐름과 전략과 시나리오를 써서 그에 맞게 대응을 하기 때문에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뉴스도 실시간으로 항상 올려드리니까요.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세력에게 우리 당하지 말자고요. 이해되시죠? 자, 일단 오늘 주주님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